다사다난했던 2025 시즌의 끝이 보입니다. 정규 시즌 1위 LG 트윈스와 2위 한화이글스가 가을 야구의 최종전에서 만났습니다. 한화는 2018년 이후 7년 만에 드디어 가을 야구,
LG는 7년 연속 가을 야구에 2년 전 통합 우승까지 경험한 명실상부 디디펜딩 챔피언.
리빌딩 성공 한화와 왕조 구축 LG의 대결 구도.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오늘 야구대리 영상에서 살펴보시죠. 선발진 비교, 실링 vs 뎁스. 먼저 선발 투수진을 살펴보면 한화는 리그 최강 원투펀치를 보유했습니다. 에이스 코디 폰세는 정규 시즌에서 17승 1패, 방어율 1.89를 기록했고 180과 3분의 2 이닝 동안 탈삼진 252개를 잡아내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폰세와 함께 원투펀치를 이룬 라이언 와이스 역시 16승 5패, 방어율 2.87로 맹활약했는데요. 178과 3분의 2 이닝 동안 207 탈삼진을 기록한 와이스는 매 경기 6이닝 이상씩 꾸준히 던지며 폰세와 환상의 듀오를 이뤘습니다. 여기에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한화 유니폼을 입고 Kbo 무대에 돌아온 류현진은 9승 7패, 방어율 3.23을 기록했는데요. 특히 류현진은 올 시즌 LG전 3경기에서 1승 무패, 방어율 0.95를 기록할 만큼 LG 상대로 강했습니다. 한화의 토종 영건 문동주도 11승 5패를 거두며 선발 로테이션을 지켰습니다. 시즌 방어율은 4.02로 기복이 있었지만 최고 구속 161km를 기록할 만큼 폭발력 있는 투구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가을 야구에서 불펜으로 보직을 이동했음에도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삼성과의 플레이오프 1차전과 3차전에서 맹활약하며 한국 시리즈 진출 숨은 주역이 되었습니다.
삼성과의 플레이오프에서 원투펀치인 폰세와 와이스 모두 대량 실점을 하면서 크게 흔들렸는데요.
최종 5차전에서 두 선수가 각각 5이닝과 4이닝을 소화하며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쳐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LG 선발진은 깊이와 균형이 강점입니다. 외국인 투수 요니 치리노스는 13승 6패, 방어율 3.31로 팀 내 에이스 역할을 하며 팀의 마운드를 꾸준히 지켰습니다. 시즌 후반 합류한 톨허스트의 활약도 눈부셨는데요. 톨허스트는 8경기 선발 등판에 6승 2패, 방어율 2.86을 기록했습니다. 승리한 6경기에서는 방어율 0.73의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후반기 LG 상승세의 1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국내 선발 중에서는 임찬규의 부활이 돋보였습니다. 임찬규는 11승 7패, 방어율 3.03을 기록하며 Kbo 전체 7위, 국내 선발 투수 중 1위의 방어율을 기록했는데요. 특유의 노련한 제구와 완급 조절로 시즌 내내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좌완 손주영은 11승의 방어율 3.41을 기록하며 처음으로 두 자릿수 승수 고지에 올랐고 올 시즌 LG의 히트작인 송승기도 11승의 방어율 3.50을 기록하며 LG 선발 4명이 10승 이상을 달성하는 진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외국인 원투펀치와 임찬규, 손주영, 송승기까지 총 5명의 선발을 보유한 LG는 단기전인 한국 시리즈에서 송승기를 불펜으로 돌리는 강수를 쓸 것으로 보이는데, 정규 시즌 불펜 등판에서 아쉬움을 보였던 송승기가 한국 시리즈에서는 어떤 피칭을 보여줄지가 LG 마운드의 가장 큰 변수로 보입니다. 종합해보면 선발 라인업의 전체적인 짜임새와 안정감은 LG, 원투펀치의 위압감은 한화, 에이스 매치에서의 파괴력은 한화가 우세하지만 시리즈가 길어진다면 LG의 depth가 빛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펜 비교, 또이또이. 불펜 전력에서는 한화가 정규 시즌 지표상으로 조금 앞섰습니다. 한화는 팀 불펜 방어율이 3.63으로 LG의 4.25보다 좋았고 7회까지 리드하면 좀처럼 역전패를 허용하지 않는 뒷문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한화는 7회 종료 시 리드한 경기에서 한때 47연승을 달린 만큼 불펜 승리가 굳건했죠. 김범수, 정우주, 한승혁 등의 기존 불펜들과 잠시 불펜 알바를 뛰면서 올 시즌 최고 구속까지 기록한 문동주까지 대부분의 선수들이 분발하고 있지만 마무리 김서현이 가을 야구에서 계속 흔들리고 위기를 자처하고 있는 점은 팀 전력의 변수로 보여집니다. LG 불펜은 시즌 막바지에 다같이 슬럼프에 빠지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그래도 부상에서 돌아온 마무리 유영찬이 방어율 2.63, 21세이브를 올리며 LG의 뒷문을 든든하게 지키고 있고,
베테랑 김진성, 신인 김영우 등의 필승조 투수들이 건재하기 때문에 마냥 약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장현식, 이정용, 함덕주 등의 올 시즌 부진했던 투수들이 본인들의 가을 야구 경험을 활용해서 얼마나 활약할 수 있을지는 변수로 보여집니다. 특히 올 시즌 내내 선발로 뛰었던 송승기의 불펜 합류와 2500rpm의 직구를 던지는 박시원의 한국 시리즈 엔트리 합류도 주목해 볼만합니다. 한화 불펜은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체력을 소진했고 마무리가 부진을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좋았을 때보다는 전력이 약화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LG 불펜은 시즌 막판 피로도가 누적된 부분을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회복했을 것으로 보이며 필승조 이외에 가을 야구를 경험한 베테랑 투수가 많은 점은 강점으로 보여집니다. 결론, 불펜 싸움에 있어서 지친 한화 vs 체력을 비축한 LG, 또이또이일 것 같습니다. 타선 비교, 중심 타선의 한화 vs 짜임새 좋은 LG. 두 팀 타선은 색깔이 뚜렷하게 대비됩니다. LG는 올 시즌 리그 최강의 공격력을 자랑했는데요. 팀 타율 2할 7푼 8리로 10개 구단 중 1위, 경기당 평균 5.47 득점으로 한화를 크게 앞서고 있고,
장타력에 있어서도 LG가 팀 홈런 130개로 한화보다 많았는데요.
무엇보다 LG 타선의 강점은 짜임새입니다. 1번부터 9번까지 어떤 타순에서든 출루와 연결이 이루어지는 끈끈한 야구를 펼치고 있고 주축 타자들의 고른 활약으로 팀 득점권 타율도 높은 편이었죠. 실제로 LG는 올 시즌 무려 788득점을 올렸는데 이는 한화보다 거의 100점이나 많은 수치입니다. 리드오프로 발돋움한 신민재는 시즌 타율 3할 1푼 3리에 출루율 3할 9푼 5리로 테이블 세터 역할을 해냈고 2년차 문성주도 타율 3할 5리로 찬스메이커 노릇을 했습니다. 중심 타선에서는 외국인 타자 오스틴 딘이 맹위를 떨쳤습니다. 오스틴은 타율 3할 1푼 3리에 31홈런 95타점, OPS 0.988로 팀 공격을 이끌었는데 특히 9월 들어 타율 4할 3푼 4리, OPS 1.266의 폭발적 타격감으로 가을 야구를 앞두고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주장 김현수도 타율 2할 9푼 8리, 12홈런 90타점으로 1인분 그 이상의 역할을 해냈고 베테랑 오지환 역시 16홈런에 결승타 9개를 때려내며 클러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위 타선은 22홈런의 박동원과 KBO 리그 도루 1위 박해민이 버티고 있어 끊길 듯 이어지는 타선의 응집력이 뛰어납니다. 기존 선수들의 기량도 뛰어난데 5월에 부상으로 이탈했다 9월에 복귀한 홍창기까지 있으니 타선의 짜임새는 한층 더 강력해진 모습입니다. 한화의 타격은 시즌 초중반 다소 기복을 보였지만 후반기로 갈수록 폭발력이 살아났습니다. 팀 타율 2할 6푼 6리에 경기당 4.78 득점으로 LG보다는 낮은 수치였지만 장타력만큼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내 타자 홈런 1위 노시환이 있는데요. 노시환은 올 시즌 32홈런에 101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정규 시즌 막판 손가락 부상 여파로 타율은 2할 6푼에 그쳤지만 언제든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한화 공격의 핵심 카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LG 출신으로 한화의 새 둥지를 튼 채은성은 타율 2할 8푼 8리에 19홈런을 기록한 매우 위협적인 타자입니다. 그리고 3년차에 타격이 눈이 뜬 문현빈의 성장도 눈부셨는데요. 문현빈은 타율 3할 1푼 9리에 12홈런 79타점으로 맹타를 휘둘렀고 특유의 배트 컨트롤로 찬스에서 해결사 역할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즌 중반 합류한 외국인 타자 리베라토는 한화 타선에 부족했던 장타력을 채워주며 10홈런, OPS 0.902로 알토란 성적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NC에서 트레이드로 합류한 손아섭도 1번 타자로서 안타와 출루에 집중해 팀 득점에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한화 타선의 특징은 한번 불이 붙으면 빅이닝을 만들어내는 폭발력입니다. 실제로 한화는 올 시즌 장타력으로 빅이닝을 여러 차례 만들었는데요. 다만 반대로 상대 에이스나 안정된 투수를 만나면 산발적으로 묶이며 득점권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경향도 일부 있었습니다. 다소 공격이 거친 부분이 있지만 이것이 오히려 배짱 있는 스윙으로 연결되면서 한번 흐름을 타면 연속 장타로 대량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화로서는 LG 선발진을 상대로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스윙하며 흐름을 잡는 공격 패턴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 삼성의 타자들이 폰세와 와이스를 두들겨 팬 것처럼요. 반면 LG는 특유의 끈끈한 공격으로 한화의 특급 선발진과 불펜에 맞서 시리즈를 길게 끌고 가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리즈 흐름 예상. 한국 시리즈 전반적인 흐름은 초반에는 팽팽하고 중반 이후 LG가 주도권을 잡는 시나리오가 점쳐집니다.
1, 2차전 잠실 경기는 한화의 에이스들은 출전하지 못하고 충분히 체력을 비축한 LG의 두 에이스는 정상 출전해서 LG가 우세합니다. 한화는 1, 2차전에서 폰세와 와이스를 내보내지 못하는 만큼 선발 고민이 많을 텐데 플레이오프에서 불펜으로 활약했던 문동주와 노련한 좌완투수 류현진, 우완 파이어볼러 정우주 셋 중에서 두 명이 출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LG는 큰 이변이 없는 한 톨허스트와 치리노스가 1, 2차전에 출전할 확률이 높습니다. LG는 초반 2연전을 전부 이겨야 유리합니다. 1, 2차전에서 상대팀 에이스 둘이 출전하지 못하는 만큼 최대한 승수를 많이 쌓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중심 타선의 집중력이 중요한데 1차전부터 김현수, 오지환 같은 베테랑들이 득점권에서 얼마나 해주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시리즈가 대전으로 넘어가는 중반 3, 4차전에서는 한화가 흐름을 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한화는 젊은 선수들의 패기를 앞세워 기세를 올릴 것이고 외국인 원투펀치 폰세와 와이스가 출전해서 선발 싸움 자체도 한화가 유리할 것입니다. 다만 LG는 풍부한 포스트 시즌 경험을 바탕으로 원정 분위기를 견뎌낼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는 5차전 이후부터 국내 선발진이 어떻게 버텨주냐가 관건입니다. 폰세와 와이스가 3, 4차전에 출전하면서 5, 6차전에서 선발로 나서지 못하는데 그에 반해 LG는 외국인 원투펀치가 5, 6차전에 출전할 가능성이 높아서 사실상 선발 싸움은 LG가 유리한 것이 사실입니다. 다만 정우주와 문동주가 플레이오프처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준다면 시리즈의 향방은 어떻게 진행될지 가늠할 수 없긴 합니다. 불펜 운용에서도 접전 상황에서는 LG 염감독의 용병술이 보다 노련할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한화 김경문 감독은 오랜만에 한국 시리즈지만 풍부한 큰 경기 경험이 있어 중후반 승부처에서의 작전 싸움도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은 한국 시리즈 우승은 어느 팀이 차지한다고 보시나요?
플레이오프에서 살아서 올라온 한화가 기세를 이어나갈까요? 아니면 정규 시즌 우승팀인 LG가 또다시 정상에 오를까요?
여러분이 뽑는 키 플레이어 한 명과 시리즈 스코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야구대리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야구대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